없거든? 우리 친구 자고 있네요. 다쳤지? 일어나. 노래 불러. 돈 벌어야 돼, 넌. 넌 성공해서 돈을 벌어야 해. 내가 언젠가 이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나 제이와이피나 그 정도 급으로 큰다. 됐어. 야, 이렇게 레벨업 하다 보면 언젠간 우린 강해질 거야. 야, 얘 계약기간 오월 일일까지밖에 아닌데? 그 안에 뭔가를 해야 될 텐데. 그 안에 애 계약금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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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코자, 코자, 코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다, 너 대기실에 있어봐. 방송 섭외 왔거든? 승낙 당연히 하죠. 빨리 해, 빨리 해. 돈 벌어야지, 씨. 이거 돈 또 못 버나? 어? 뭐냐? 예능? 탭. 당신의 취임을 열렬히 확인했다. 연기 트레이닝 센터. 연기 트레이닝 센터? 연기 트레이닝 센터로 하라고? 예상 합격률 영 퍼센트. 야이. 야이. 오! 백 퍼센트! 야, 뛰어! 알바 뛰고 와! 됐어. 합격. 합격했는데 뭐 어쩌라고. 연기 트레이닝 센터. 와, 이거 터치도 안 되는데? 야, 설마 이거 또 고장난 거 아니지? 야, 이거 또 고장난 거 아니지? 오바다. 오, 놀래라, 씨. 어, 씨, 놀래라. 이거 세이브 없나요, 여러분? 세이브하고 싶은데? 얘넨 뭐야? 너넨 뭐하는 애들이니? 연기 트레이닝 센터. 보수자료. 키워줘. 콘서트를 열어. 호감도가 올랐다. 됐어. 연기 트레이닝 센터? 어디지? 연기 트레이닝 센터가? 연기 트레이닝 센터? 여기구만. 와, 여기 아니야.
이거 자동 세이브겠죠, 여러분? 야, 건축할 돈이 안 된다? 영화, 영화, 영화. 오디션 참여 제한 횟수를 매일 십 일 단위로 제한 횟수를 초기화했다고? 너 얼마나 했다고 제한 횟수를. 야, 너 하나 했잖아. 야, 이거 돈 안 되는 캐스팅은 없나? 아씨, 없네. 아씨. 아씨. 야, 어떻게 하냐, 이제? 더 이상 뭘 해야 되지? 프로듀서님? 존댓말에다 쓰고. 동료를 뽑고 싶다고? 내가 동료 뽑는데 사천만 원 썼거든? 없다. 내가 사천만 원을 여기서 썼어. 뭐야, 탐색권을 줬어? 지금 와서? 내가 돈을 다 털었는데? 그니까 진짜 눈치 없는 애네? 어? 잠깐만. 이쁜데? 이쁜데? 근데 성격이 별론데? 성격이 별론데? 근데 뽑았어, 일단. 성격이 별론데 일단 뽑았어. 연습생 고용. 영입 제한. 계약금이 없어! 아까 돈만 안 썼어도! 돈만 안 썼어도! 내가! 야, 이씨, 이거 돈 때문에 이거 망해, 말아먹냐. 아이씨. 자, 이거 음반 발매 좀 싸게 안 될까? 우리? 어, 택시로 하면 어때? 택시로 해도 비싸? 기획사 깨겨? 나 명성도가 낮아서 안 돼.
돈도 없어. 이거 하려면 돈 필요해. 명성도도 없어. 야, 그냥 그지야, 우린. 저 날개 다는 애는 뭐야? 천사야? 뭐야? 어? 콘서트? 컨셉? 뭘로 할까? 그래, 요즘 사랑은 대세지. 연출, 독창적, 홍보, 전단지. 어, 라디오? 전단지 라디오? 티켓, 만원. 하... 그래, 보고 와, 보고 와. 야, 잠깐만, 아까 했잖아, 우리. 친구야, 너 아까 했어. 또 하라고? 야, 노래나 불러. 야, 넌 할 게 노래밖에 없다. 야, 노래나 부르자, 우리. 얘는 의지된 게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네. 보컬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같이 배우고 있어, 임마. 애, 그래도 팬 구십삼 명이나 있어. 삐리 망했다고? 내 기획사는 그렇게 망하지 않아. 거의 망했을 뿐이지 아직 다 망한 건 아니야. 한 구십구 퍼센트까지 망했어, 지금. 아직 일 퍼센트의 효-, 그게 남아있다고. 내 이 녀석 하나 믿고 간다. 어? 방송 섭외! 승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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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파산 직전이지? 망하진 않았어, 아직. 아, 씁쓸하다. 씁쓸하다, 씁쓸해. 야, 일단 연기센터부터 지어야 되는데? 이달이 가기 전에 연기센터를 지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연기센터를 지을 수 있을까? 일단 애 레벨업부터 시키자.
뿅. 야, 쉬어. 쉬고 또 와. 일단 연기센터. 아직 일월 팔일이야. 시간은 많이 남았어. 천오백 원? 어? 오백 원만 벌면 되는데? 보도자료. 실력이 부족하여 합격하기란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경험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뭐야? 야, 뭐 떴는지도 못 봤는데? 갈수록 공허함이 커지는 걸지. 때론 그런 고민도 필요한 거야. 역시. 제가 또 이런, 어? 연애, 연예인 그런 거 웹툰을 보거든요? 알게 뭐야인가? 알게 뭐야. 알게 뭐야. 제가 그걸 두 번을 정주행했어요. 내가 그거 웹툰 주인공 중 한 명 하율이라고 했는데 걔 때문에 어떻게든 그 웹툰 때문이라도 저는 착하게 키우겠습니다. 저희 아이들. 우리 아이들. 이거 무슨 게임이냐면 러브 아이돌 메이커였나? 러브 메이커인가? 아이돌을 영입해야 한다. 아이돌을 영입할 수 있을 거라 자신한다. 뭐야, 주주지도도 떨어졌어, 명성도랑. 씨. 안녕? 뭔 종류야? 아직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얘는 뭐야? 팬이야? 팬인가? 팬인가봐. 되게 자주 찾아온다. 안 힘든가? 야, 쉴 만큼 쉬었지? 나와. 두두두두. 경험치 먹고. 한 네 번, 세네 번만 더 하면 레벨업 하겠다. 음악 발매했는데 별 열세 개 받았다고? 난 한 개 반 받았는데? 세 번이네. 와, 씨. 난 언제 그렇게 성공해보냐? 할 게 보컬밖에 없다. 뭐야? 레벨 사에서 오 가려면은 트레이닝을 해야 된대. 이게 무슨? 너 레벨업 할 때도 돈이 필요하니? 이건 무슨 돈이 이렇게 많이 드는 게임이에요? 아니, 왜 돈이 들어? 야, 뭐하잖아.
십 일. 그러면은 지금 일월 십일인데? 해줘. 십일일 돼야 되나? 아, 이거 빨리 치워야 되는데 이거. 야, 일할 거 없냐? 방송 섭외 안 들어오니? 펜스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이십일억이면 그냥 나라 국가 몇 갠데? 아프리카 로고요? 저는 아프리카 로고를 못 치우는데? 저는 아프리카 로고를 못 지워요, 여러분. 차라리 왼쪽 밑에다 놔줄까? 이렇게 해줄까? 이게 낫겠지? 이렇게 해주는 게 낫겠죠? 합격률 영 퍼센트. 뮤지컬은 안 된다. 주연. 주연? 야, 솔직히 주연은 안 되겠지? 야, 뭐야. 이거 돈 너, 너무 많이 드는데? 돈도. 야, 뭔 놈의! 이런 것들 다 비주얼이 중요하냐? 하, 뭔 놈의 오디션이 다 비주얼에다. 애는 뮤지컬 보고 싶다 했는데 합격 확률은 영 퍼센트고 이것도 영 퍼센트고 이것도 영 퍼센트고. 아, 이거 넘기면서 퍼센트를 볼 수 있구나. 오, 그러네. 화살표가 있길래 뭔가 했더니 이런 거였구나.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제일 높은데. 야, 도전 한번 해보자.
순조롭게도 기획사를 운영하고 있는 주저 평가에도 일부 주주들은 당신이 유아의 좌측 상단 날짜 영역을 터치하면 게임 진행 시간이 멈춘다는 사실을 아직 모른다고 주장을 하고 있다. 이들의 주장에 대해 반박하겠는가? 그런 기본적인 것은 이미 숙지한 상태다. 사실 몰랐는데 그냥 모른다 할걸. 합격해주기로 약속했으면서. 야, 네가 실력이 딸려가지고 안 된 걸 내 탓을 하면은 내가 뭐 어떻게 해줘. 내가 안 해주고 싶어서 아니냐? 확률 제일 높은 걸로 했잖아. 애들이 얼굴 보고 뽑는다는데 네가 어떻게 할 건데. 하, 침착해. 침착해. 아니야. 야, 오디션 지원해볼까? 아니 근데 이거 다 비주얼 봐. 아니 뭔 놈의 다 비주얼을 봐. 그래, 얼굴도 중요하긴 하지. 근데 이렇게 연기력도 아니고 비주얼만 보는 건 좀 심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솔직히? 우리 친구 능력치 좀 볼까? 야, 너 능력치가 어떻게 되니? 너 능력치 못 보니? 너 능력치 못 보니? 에, 능력치도 못 보고. 유지비 월 이 대. 그룹 결성이 안 돼요. 자, 트레이너도 돈이 그냥. 예능도 트레이너가 있어? 예능이? 예능 감각도 트레이너가 있습니까? 처음 알았네. 야, 뭐 살만한 옷 없냐 너? 야, 비주얼 좀 높여보자. 나가. 아, 팬 늘리자. 팬부터 늘리자. 팬분들이 많은 사랑을 해주시네요. 음, 뿌듯해. 근데 지금 노래도 안 되잖아. 왜, 왜 레벨 이 됐어? 이거, 이거 연습 안 하고 빠져가지고. 어? 레벨 사 됐네? 뭐지?
분명히 레벨 이였는데? 그니까 이거 레벨 이는 뭐야? 빈 공간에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이건 뭐 하는 거야? 아, 레벨이 따로따로구나. 이러면 애, 운동이라도 합니까? 맨 왼쪽에 저건 뭘까? 야, 너 그럼 어차피 노래 안 되는 거 여기서 쉬고 있어라. 어, 보도자료. 아직 모른다고 주장을 하고 있다. 유아이 상단에 아이돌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다. 아직 모르고 있다. 아니, 그럼 뭘, 뭘 해야 나를 응원할 건데? 얘는 외모가 안 되네, 왜. 뭐 하는 것마다 다 깎여, 그냥. 뭐야, 이거는.